네, 안녕하세요. 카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저희 카단말기 포스티비에서 추천해드리고 있는 어, 가성비가 최고인 유선 카드 단말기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KIS 이공공 모델이고요. 이 단말기는 유선 카드 단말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왼쪽 측면에 보면 이렇게 무선 랜카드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서 야외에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어, 실내에서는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제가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랜선이 필요가 없죠. 물론 랜선을 통해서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이쪽에 뒤에 보시면, 자, 보시면 여기에 어, 여기에 이제 이더, 어, 이더넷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이 부분에다가 랜선을 연결해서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테이블이 좀 지저분해지겠죠, 카운터가. 왜냐면 여기에 지금 현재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원선 하나만 연결하면 되겠지만, 어, 랜선을 통해서 공유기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쪽에 하나가 더 랜선이 존재할 수밖에 없겠죠. 자, 용지 교체를 한번 해볼까요? 이쪽에 개폐가 있습니다. 여기를 열면 뚜껑이 열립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 인치 용지가 들어갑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넣은 다음에 이걸 밖으로 빼시고 닫아주시면 됩니다. 닫을 때는 여기 가운데를 닫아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절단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건 서명펜입니다. 서명은 여기서, 여기 이 부분에다가 합니다. 어, KIS 이공공 모델은요, 이게, 어, 그 어떻게 보면 그 서명도 할 수 있고요. 서명 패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 가지로 쓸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한번 이쪽에는 용지가 이제 출력이 되고요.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결제는 여기다 합니다. 카드를 여기에 투입을 하는 거예요. 이 KIS 이공공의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쪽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평소에는 카드를 집어넣지 않을 때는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하지만 카드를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열리죠. 자, 카드를 집어넣은 다음에 금액을 눌러볼게요. 오천팔백 원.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그럼 결제가 될 겁니다. 자, 지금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속도 굉장히 빠르죠. 자, 뜯을 때는 이렇게, 뜯을 때는 이렇게 밑으로 비스, 예, 카드를 빼면 되겠죠. 어, 촬영 중에 안내 문자가 와서 요즘에 무슨 뭐 태풍이니 뭐니 이런 문자들이 계속 와요. 촬영 중에 촬영이 중단됩니다. 이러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카드를 투입하겠습니다. 카드를 투입할 때 이 칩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렇게 해도 돼요. 칩이 열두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해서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양방향이에요. 얘는 양방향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육천구백 원 해볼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자, 결제가 됐죠. 자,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가 또 중요하니까요. 자, 카드를 이렇게 빼라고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단말기는 어, 좋은 점이 뭐냐면 고객이 직접, 고객은 이쪽에 서 있을 거, 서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고객이 직접 투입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고객의 어, 이 카드를 만질 필요가 없겠죠. 고객님 여기에 카드 투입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 고객이 알아서 투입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이게 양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칩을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죠? 칩 방향이 열두 시 방향 또는 칩 방향이 여섯 시 방향으로 양방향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있죠. 자, 그러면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취소는 어, 직전 취소가 있고 신용 취소가 있는데요. 직전 취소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결제한 영수증 취소할 때 일 번 눌러볼게요. 자, 마지막에 결제한 게 육천구백 원짜리였죠. 보시면 육천구백 원, 그리고 결제 일자는 팔월 이십사일입니다. 자, 일 번 진행이죠. 그러면 취소가 됩니다. 자, 뜯을 때는 밑으로. 속도 굉장히 빠르죠. 자, 그 다음에 음, 처음에 결제했던 게 오천팔백 원짜리가 한 건 있었습니다. 제가 꾸겼는데요. 자, 이거 취소 한번 해볼게요. 자, 취소 버튼. 자, 마지막이 아니고 이거는 마지막 결제가 아니죠. 그 이전에 결제한 거니까 이 번에서 하면 됩니다. 신용 취소. 그러니까 마지막 것만 직전이고 그 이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신용에서 하시면 되겠어요. 이 번. 자, 잠깐만요. 취소, 신용 취소. 멀티패드 연결 오류, 단말기에 잠깐만요. 뭐가 잘못됐나요? 멀티패드가 잠깐 서명패드 좀 잡을게요. 제가. 음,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취소. 그 다음에 그 이전에 결제한 거니까 신용 취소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됐습니다. 카드를 투입해 볼게요.
그러면 보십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카드를 집어넣었을 때 그 카드에 결제 내역이 있으면 이렇게 불러와요. 보시면 거래 일시 팔월 이십사일이고요. 그리고 현대카드고 카드번호 오천팔백 원 맞죠? 승인번호 나와 있고요. 일 번 진행입니다. 이게 KIS 정보가, 어, KIS 정보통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독특한 기술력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취소. 직전 취소는 아니죠. 그 이전에 결제한 거니까 신용 취소. 카드를 넣어주세요. 넣어볼게요. 그러면 결제 내역을 불러와요, 얘가. 그쵸? 오천팔백 원. 맞으면 일 번 진행입니다. 일 번 진행이죠. 그럼 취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해요. 어, 키스가 아니고 다른 밴 같은 경우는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직전 취소는 뭐 쉽지만 그 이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어, KIS 같은 경우는 보셨, 보셨듯이 불러오죠, 결제 내역을. 하지만 다른 밴사들은 어, 카드를 집어넣고 승인번호, 원거래 매출일자, 결제 금액, 할부 개월수를 입력을 해야만 취소가 됩니다. 그 다른 밴사들은 키스를 따라올 수가 없겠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자, 삼성페이 결제 한번 해볼까요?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요, 이쪽에다가 스마트폰을 갖다 대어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많이 사용하는 결제 방식이 삼성페이잖아요. 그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스마트폰 뒷면을, 자, 스마트폰 뒷면입니다. 뒷면을 여기 페이라고 쓰여 있죠. 보시면 여기 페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부분에다가 갖다 대는 겁니다. 자, 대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자, 금액을 누르라고 뜨겠죠. 이렇게 금액을 눌러보겠습니다. 칠천, 팔천 원 좋습니다. 자, 결제 취소가, 아, 결제가 됐죠. 자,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그리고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아시겠죠? 이제 직전 취소입니다. 일 번, 자, 팔천 원 맞고요. 일 번 진행하겠습니다. 취소가 되죠. 그 다음에 마그네틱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마그네틱 결제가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은요, 음, 자, 일단 카드를 집어넣겠습니다. 카드를 집어넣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 겁니다. 칩을 밑으로 가게 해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넣어주면 카드를 다시 삽입하거나 읽혀주세요 멘트를 합니다. 한 번 더 한번 해볼게요. 카드를 빼서 자, 종료하고 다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똑같은 말이 멘트가 나올 겁니다. 카드를 다시 삽입하거나 다시 읽혀주세요. 자, 다시 한번 자, 이런 멘트가 나오죠. 폴백 발생, fallback, fallback 발생, 이런 멘트가 나와요. 다시 한번 집어넣겠습니다. 똑같은 현상이 계속 벌어집니다. 폴백 발생. 다른 카드는 그렇지가 않죠. 다른 카드는 집어넣게 되면 금액 누르라고 뜰 거예요. 금액 누르라고 뜨죠. 한번 더, 한번 해볼게요. 더. 자, 금액 누르라고 뜨는 게 정상입니다. 그러면 이 아이씨칩이 망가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이 삼성카드, 제가 가지고 있는 삼성카드는요, 아이씨칩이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카드를 집어넣게 되면 이 KIS 이공공이 이 카드에 대한 데이터를 불러와야 되잖아요. 카드 번호라든가 유효기간이라, 유효기간이라든가 불러와야 되는데 불러올 수가 없겠죠. 이 칩이 망가졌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폴백 발생. 카드를 다시 삽입하거나 읽혀주세요. 다시 삽입해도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는 거니까 읽혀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마그네틱으로 결제한 겁니다. 그게 마그네틱 결제 방식이에요. 개념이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표시가 되어 있죠. 자, 마그네틱이 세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읽히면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이 상태에서 자 하면 금액 누르라고 뜨죠. 이해 가시죠? 자, 읽힐 때는 이 마그네틱이 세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하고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읽히면 됩니다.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 여기 마그네틱이 이렇게 가라고요. 그죠? 이게 맞죠? 마그네틱이 지금 세 시 방향으로 향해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집어넣겠습니다. 마그네틱 결제 방법, 카드를 집어넣습니다. 자, 금액을 누르고 싶은데 폴백 발생이라는 멘트가 뜨면서 다시 삽입하거나 읽혀주세요. 삽입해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읽혀야 되겠죠? 카드를 빼신 다음에 자, 마그네틱은 세 시 방향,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읽히면 금액을 누르라고 할 거예요. 다시 한번 자, 금액을 누르라고 하죠. 그러면 이렇게 자, 됐죠? 만약에 이런 것도 있겠죠? 일단 취소부터 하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자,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직전 취소겠죠. 일 번. 자, 금액은 이천오백팔십 원. 일 번 진행입니다. 자, 이런 것도 있겠죠. 이런 경우는 최악의 경우겠지만 마그네틱, 이 뭐죠? 아이씨칩도 고장이 나고요. 망가졌고요. 그리고 마그네틱도 고장이 났을 때 어떻게 할까요? 방법이 있나요? 있습니다. 바로 카드 번호를 입력해서 결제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승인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일 번 신용 승인입니다. 자, 자, 다시 한번 승인을 눌러주시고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카드를 넣어줄 수가 없으니까 카드 번호 입력하면 됩니다. 열여섯 자리 이렇게 임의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유효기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결제 금액은 뭐 이렇게 이만 원. 자, 입력하면 결제가 되겠죠. 하지만 결제는 안 될 겁니다. 조회 불가 카드라고 나오겠죠. 왜냐하면 제가 임의적으로 카드를 어, 눌렀기 때문에. 그러니까 카드 번호 아이에스칩도 망가지고 마그네틱도 망가졌을 때 결제하는 방법. 자, 그걸 key-in 결제라고 하는데요. 카드 번호를 눌러서 유효기간을 눌러서 결제하는 방식이 바로 key-in 결제라고 합니다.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승인 버튼 있죠. 그리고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카드 번호, 유효기간, 결제 금액, 할부 개월수를 눌러주시게 되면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자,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도 제가 보여드렸고요. <clears throat> 삼성페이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KIS 이이공공이 가지고 있는 대략적인 기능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금 영수증도 발행 가능하죠. 여기 보시면 현금 버튼이 있습니다. 현금 버튼을 누르게 되면 소비자 소득공제가 있고요. 사업자 지출증빙이 있습니다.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고객의 스마트폰 번호를 눌러서 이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고요. 사업자 지출증빙 같은 경우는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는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집계 버튼이 있죠. 집계 버튼을 통해서 매출 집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집계 버튼을 일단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제 고객님들이 헷갈려 해요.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십니다. 네. 그죠? 방법은 단말 정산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단말 정산은 단말기니까 이게 단말기니까 단말기를 통한 정산을 하겠다 해서 집계 버튼을 눌러 주신 다음에 이 번으로 가시면 일자별 집계, 기간별 집계가 나옵니다. 일자별 집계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뭐 오늘 팔월 이십사일 날짜 입력하게 되면 이제 오늘 매출 나오겠죠. 제가 다 신용, 신용 승인을 하고 신용 취소까지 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KIS 이공공의 대략적인 사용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와이파이 기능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온라인상에서 특히 네이버 스토팜에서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네이버 스토팜, 제가 영상의 결제 링크를 영상의 더보기란에 결제 링크, 스마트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